안녕하세요, 조선생입니다. 제가 오늘 되게 재밌는 내용을 가져왔어요. 지금 일본에서 엄청나게 이슈가 되고 있고 뉴스가 되고 있는 사건을 가져왔는데,
행방이 묘연했던 남성이 사십구 년 만에 자수했습니다.
사십구 년간 지명수배를 받은 사람이라는 이 이야기입니다. 일월 이십오일인가요? 그때 카나가와에 있는 한 병원에 우치다 히로시라고 하는 사람이 입원해 있었거든요. 이 사람은 이제 위암 말기였었습니다. 환자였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뜬금없이 병원 관계자들한테 커밍아웃을 합니다. 사실 난 우치다 히로시가 아니라 나는 기리시마 사토시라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걸 들은 병원 관계자들은 깜짝 놀랍니다. 왜냐? 당시에 이 키리시마 사토시라는 사람은 바로 일본에서 사십구 년 동안 지명수배를 받고 있었던, 어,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병원 관계자들이 바로 경찰에 연락을 해요. 그래서 경찰들이 달려옵니다. 진짜라고 하면서요. 근데, 에, 이 사람이 사 일 만에, 에, 눈을 감게 됩니다. 그러면서 지금 일본에서는 무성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어, 있어요. 사실 기리시마 사토시라고 하는 이 사십구 년간 지명수배를 받은 사람, 아, 이 사람은 저도 본 적이 있습니다. 지명수배 전단지 같은 데서요. 어디 가면 볼 수 있냐면, 일본은 당연히 파출소 앞에는 지명수배 전단지가 붙어져 있는데, 좀 특이하게 일본은 목욕탕 같은 데도 많이 붙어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거에 이런 적이 있었어요. 목욕탕은 지명수배자들을 찾기가 쉬운 곳이잖아요. 뭐 변장도 안 되고, 그죠? 그 다음에 있는 그대로를 <laughs> 보여줘야 되는 곳이니까. 그래서 목욕탕에 지명, 지명수배자의 이제 그, 어, 것이 많이 붙어져 있는데, 어, 저도 거기에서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키리시마 사토시라는 사람을 본 것은 아니고, 그 사람의 이름을 외우고 있는 건 아니고, 그 사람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머리가 길고 거기에 뿔테 안경을 쓴, 약간 뭐라고 할까요? 육십 년대, 칠십 년대의 학생의 그런 느낌이잖아요. 그 사람의, 예, 이제 사진을 기억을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잡혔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본에서는 지금 이게 난리가 난 이유가 뭐냐면, 사십구 년 만에 어떻게 보면 잡힌 건데, 실제로 이 사람이 다 해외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국외에 나가가지고 거기에서 숨어 다니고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뭐야, 뜬금없이 일본의 수도권에 있는 카나가와에 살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일본 사람이 충격을 받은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어떻게 신분을 숨기고 일본 국내, 그것도 수도권이야, 거기에서 어, 들키지 않고 살 수가 있지? 라는 것이 지금 일본 사람들이 가장 충격을 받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저도 일본에서 생활을 했지만 이게 일본이기 때문에 좀 가능한 부분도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이 키리시마 사토시, 이, 이 사람이 지금 아직까지 확정이 된 건 아니거든요. 이 사람이 키리, 우치다 히로시가 키리시마 사토시다라고 자기가 이야기를 했지만 이 사람이 음, 이야기를 했을 뿐 아직까지 디엔에이 감정이나 이런 것들이 남아있기는 한데, 어쨌든 어, 이게 가능한 것이 약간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달라서 행정이 디지털화가 좀 느려요. 그 우리는 여러분 주민등록번호를 따다닥 치면은 이 사람이 어디 살고 이 사람이 뭐 복지를 받아야 되는 사람인지 이런 데이터들이 쫙 나오는데, 일본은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좀 느리고 실제로 주민등록번호가 없었거든요. 이걸 아베 정권에서 비슷하게 마이넘버라고 해가지고 제도를 시작했는데 완전히 아직까지는 좀 정착이 안 된 부분도 있기는 해요. 그러니까 막말로 이야기하면 주민증이나 그 다음에 의료보험증 같은 것들을 위조하면은, 뭐 지금까지는요, 앞으로는 이제 디지털화가 되겠지만 이런 것들 위조하면은 타인으로 사는 것이 생각보다는 그렇게 뭐 힘들지 않은 그런 사회 구조였다라는 거죠. 대신에 뭐 은행 계좌라든지 이런 것들은 만들지는 못했겠죠. 이 사람은 코무텐이라고 하는 일본의 토목회사가 있어요. 작은 토목회사 또는 건축회사들을 코무텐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거기에 살면서 거기에서 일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월급을 현금으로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부분도 좀 일본이기 때문에 그나마 가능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당연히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요즘 현금으로 월급을 주는 경우가 뭐 생각할 수도 없잖아요. 근데 일본도 당연히 여러분 뭐 이제 은행으로 다 입금을 하고 하는 구조이기는 한데, 그래도 현금을 주세요 하면은 아직까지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 남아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건 좀 뭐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그래서 약간 그런 아날로그, 조금은 늦은 디지털화라는 것이 일본 사회에서 신분을 숨기고 뭐 생활하는 데 있어 가지고는 조금 우리나라보다 좀 더 빡세지 않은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뭐 개인적으로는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지금 일본 언론이나 이런 데서 집중적으로 파고 있어요. 어떻게 사십구 년 동안 어, 신분을 숨기고 살 수 있지? 이거는 분명히 도와주는 사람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의견들도 어, 나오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 사람은 도대체 뭘 잘못했나? 사십구 년 지명수배가 된 이유는 뭐냐? 어떤 죄를 저질렀냐라는 건데요. 이 사람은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라고 하는, 이름 진짜 거창하죠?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라고 하는 단체의 멤버였었습니다. 이게 이름만 보면은 그럼 뭐 옛날 일본의 제국주의나 군국주의 때 일본에 대항하는 그런 운동을 했던 뭐 예를 들어 한국이나 외국의 뭐, 어, 아시아의 사람들이 만든 모임 같지만 사실은 이 모임은 천구백칠십 년대 학생들 중심으로 해서 만들어진 과격파 단체입니다. 그럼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 전, 전원 이제 일본인으로 되어 있었는데 얘는 어떤 성격의 모임이었냐라고 하면은 일본이 과거에 뭐 군국주의나 제국주의나 뭐 그 다음에 전쟁을 하면서 식민지 지배를 했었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은 항상 자각을 하고 우리가 가해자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주장한 단체였었습니다. 근데 여기까지만 이야기하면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속 뻥 뚫린 느낌이 들죠. 어, 당연히 일본이 어, 가해자였고 거기에 대해서 항상 미안한 마음을 표현해야 되고 어, 피해자들한테 배상도 좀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항상 이제 생각하기 마련인데 에, 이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그런 자각, 일본인들에게 자각을 시켜주기 위해서 이용한 방법이 바로 폭력이었습니다. 이게 이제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건데 이제 사제 폭탄을 이용해서 폭탄을 터뜨리는 테러 형태로 그걸 일본인들에게 자각을 시키려고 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 일으킨 사건들 보면은요, 칠십 년대 여러분 대단히 충격적인 사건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천구백칠십사 년에 일으킨 미쯔비시 중공업 빌딩 폭파 사건, 네, 엄청 유명한 사건인데요. 어, 도쿄에 가면 마루노우치라고 하는 동네가 있어요. 거기에 미쯔비시 중공업이라고 하는 뭐 우리가 여러분 뭐 전범 재판 같은 거 할 때 많이 나오는 기업인데 그 기업이 이, 이 빌딩이 있었는데 거기에 사제폭탄을 터뜨려 가지고 지나가는 사람 포함해서 여덟 명이 죽고요. 삼백팔십 명이 다치는 사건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 사건이 가장 유명한 사건이고요. 그리고 이 사건을 필두로 해서 칠십사 년, 칠십오 년에 열두 건에 가까운 일본 기업을 타겟으로 하는, 어, 폭탄 테러 사건들을 일으키게 됩니다. 연속 기업 테러 사건 뭐 또는 폭파 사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게 이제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 일으켰던 아주 큰, 어, 유명한 사건들입니다. 근데 이 사건들 중에서 한국하고 관련된 것도 있습니다. 어, 한국산업연구소라고 하는 곳이 그 도쿄의 긴자에 있었는데요. 그 연구소를 폭파시키려고 한 사건도 있었어요. 천구백칠십오 년도에요. 그러니까 왜 한국연구, 한국산업연구소를 폭파시키려고 했냐라고 하면은 당시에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 단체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어. 한국경제산업연구소, 어, 저기야말로 일제 기업들의 침략의 거점이다. 그래서 정보도 제공하고 침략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주는 곳이다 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실제로는 한국경제산업연구소라고 하는 곳은 뭐 한국에게 투자를 하거나 할 때 정보를 제공하는 그런 역할을 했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래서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이 거기에 대한 테러를 하게 되고요. 어, 그 사건에 관련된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기리시마 사토시라고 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사건에 의해 가지고 지명수배를 받게 됩니다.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어떻게 설립되었고 구성되어 있냐라는 건데요. 일본에 가면 호세이 대학교라고 하는 명문대학교가 있어요. 거기에 다이토지 마사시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는데 그 사람 중심이 되어 가지고 요거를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실제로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은 크게 세 개로 다시 그 안에서 그룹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늑대, 돼지의 송곳니, 정갈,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세 개 그룹이 나눠져 있었고, 제일 먼저 만들어진 것이 오오캄이라고 하죠. 일본어로요. 늑대라는 모임이었고, 이 늑대라는 모임이 중심이 되어가지고 일으킨 사건이 아까 미츠비시 중공업 뭐 테러 사건, 뭐 이런 사건들을 중심으로 어, 어, 일으켰었던 거죠. 그리고 키리시마 사토시는 실제로 정갈에 들어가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유일하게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의 멤버 중에서 체포되지 않고 지금까지 지명수배로서 남아있었던 사람이 이 키리시마 사토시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등장한 거니까, 뭐 아직까지 확실하게 나와봐야 알겠지만요. 이 사람이 등장한 거니까 일본은 지금 난리가 난 거죠. 야, 한 명 남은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이렇게 된 겁니다. 뒤에 일본 적군이라고 하는 또 과격파 단체가 있었어요. 이 사람들이 해외에서 뭐 인질 사건이라든지 또는 비행기 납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으키게 되는데, 그때그때마다 인질을 잡고 이 사람들, 어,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의 멤버들 풀어줘라! 라고 어, 요구를 합니다. 그래서 당시에 일본 정부가 그 요구를 들어줘요. 그래가지고 뭐 거의 뭐 법을 뛰어넘어서, 이거 초법규적 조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법을 뛰어넘어 가지고 이 사람들을 그냥 풀어줘 버립니다. 왜? 인질들 죽는 것보다 인질들의 목숨이 더 중요하다 라고 해가지고 이 사람들 전부 다 해외로 풀어줘 버린 건데, 아직도 그래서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의 두 명은 어, 잡지 못한 채로 남아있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뭐 단체에 관한 어, 동아시아 반일 무장전선에 대한 이야기도 어, 해봤습니다. 지금 뭐 일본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사건이니까요. 뭐 참고로 해서 여러분이 뉴스를 보면 좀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요. 저도 뭐 일본 사회라든지 이슈에 대해서 여러분한테 좀 쉽고 편하게 설명할 수 있도록 앞으로 이런 테마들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조선생이었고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